아, 업데이트 됐어, 업데이트 됐어. 좋아, 좋아. 신춘 광산곡. 일단은 이거부터 받자. <coughs> 원래는 여기에 이제 12,000 주월, 12,000 성의석 정도 쌓아놔야 되는데,
暇だなぁ。いつから来てました？
이거를 두 번 정도 더 사야 되는 거잖아. 원래 같았으면 했겠는데 이번에는 왠지 모르게 느낌이 좋으니까 바로바로 가봅시다. 사실 원래는 영상 편집하고 있어야 될 시간인데. 오, 뭐야, 시작부터? 설마? 설마 아루? 시작하자마자?
説明や解説が必
正義実現委員会。
한 달 동안 같이 참은 결과?
ああ。
그런 거 없지.
ご主人様と一緒に。
<laughs> 아, 시작하자마자 픽들 나와주고.
ごきげんよう。あ、試練が怖いとき。
내가 한 달 동안 가차를 참았잖아.
別に協力するつもりは。
그 온천 시리즈 3명 다 쉬었단 말이지.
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お 会いできて 嬉しいです、先生。
그래서 어느 정도 모았을 거라 생각했는데 얼마 못 모았어.
先生はどんなアイスが好きですか？
나는 일단 민초는 별로 안 좋아한단다. 아니, 민트도 좋아하고 초코도 좋아하는데 민트 초코는 살짝 느낌이 아니야. 나 지금 아루 픽업 돌리는 거 맞지? 둘 다 뽑긴 할 건데.
すべての出会いは必然。
마리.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
아, 마리는 볼 때마다 좋아.
自警団任務の延 長ですね。説明や解説が必要。
녹화 제대로 되고 있지?
試練が 怖いとき。
제대로 되고 있네.
ミレニアム学園、ゲヘナ学園、ご主人様と一緒に。説明や解説が必要な。
아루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이번에 내가 서코를 갔다 왔잖아.
別に協力するつ もりはない んだけど。
거기서 아루 코스프레 하신 분이 계셨더라고.
食べ物くれる の？
근데 진짜 장난 아니라 굉장했어.
どんなの？どんなやつ？
퀄리티가 엄청 좋아가지고 그냥 보자마자 와, 아루다 라는 게 느껴질 정도였어. 그러니까 무츠키 픽업으로 해야지.
왠지 무츠키 나오면 기분 좋을 것 같으니까. 아로도 좋긴 한데 무츠키가, 오, 뭐야, 왜 무지개로 바뀌었어?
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ごきげんよう。あ、
무츠키 쿠후후는 못 참잖아.
子供扱いしないでください。
코도모 드래곤 나왔다.
夢かと思っ た。
아, 안 그래도 요새 말 따라하는데
説明や解説が必要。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
나는 마야노가 없어. 일본 서버에 있는데 한 서버에는 없단 말이지.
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
근데 친구도 말따를 내가 권유해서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걔가 맨날 마야노 키울 때마다 계속 코도모자 나이노 당하고 있다고,
条件はクリアされました。私た ちは今日この瞬間を絆と定義し、証明することにな るでしょう。
코도모 드래곤 당하고 있다고 맨날 화내고 있더라고 나한테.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아루? 무츠키? 설마 설마?
風紀委員長のヒナ。
히나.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히나도 좋지.
ご主人様と一緒に。試練が怖い時、ミレニアム学園。
아, 맞아. 나 요새 계속 그걸로 버티고 있다고.
本の中の物語。説明や 解説が 必要。
그 월요일마다 올라오잖아.
試練が怖い時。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
그 월요일마다 유카 거 선생님 시간 좀 주시겠어요?
別に協力するつもりはないんだけど。うん？食べ物くれるの？
나 그거 올라오잖아.
どんなの？どんなやつ？
그거 진짜 그거 하나로 버티고 있다니까 월요일을. 요새 월요일을 진짜 그거 하나로 버티고 있어. 특히 그 사마가 너무 좋았어. 그 아이돌 춤추는 거. <laughs> 어, 뭐야, 춤췄어.
説明や解説が必要。説明や解説が必要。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
안 그래도 내가 그때 4월 달에 아이돌 만우절로 그거 나왔을 때 환장했었단 말이지.
説明や解説が必要。これからす っごく面白い 物語。
正義実現委員会。
눈 돌아와가지고 환장했었는데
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
그때 감동을 다시 돌려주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좋았어.
会えて 嬉しい。会えて嬉しい、先生。ミレニアムの力を先生に見せてあげる。
밀레니엄의 힘을 선생님한테 보여주겠대. 하레도 진짜 좋은데. 그냥 밀레니엄 애들이 다 좋아 난 지금.
거진 내 최애 학교가 돼버렸어, 밀레니엄이. 아비도스도 좋고 게헤나도 좋고 밀레니엄이 짱인 것 같아.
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ゲヘナ学園、
근데 그렇게 얘기해놓고 또 다음 달이면은 백기야행이 좋다 이럴 것 같긴 한데,
ゲヘナ学園、ゲヘ ナ学 園、ミレニアム学園。
일단은 아직까지는 CNC도 있고
ご主人様と一緒に。ごきげんよう。あ、ミレニアム学園。
그다음에 유카도 있고 베리타스도 있고
会えて嬉しい、先生。
밀레니엄이
ミレニアムの力 を先生に見せてあげる。
안 좋아할 수가 없지. 일단 베리타스만 봐도 애들이 너무 매력적이잖아 다. 하레도 있고 코타마도 있고 그다음에 삐장님도 있고. 아, 다음 달에 좀 가차 빡셀 것 같은데.
別に協力するつもりは。
와카모 픽업에다가
ミレニアム学園。ごきげんよう。あ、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の霧の本の中の物語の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
치세였나? 치세는 괜찮은데, 근데 그때 또 이제 베리타스의 삐장님 픽업도 있기 때문에.
すべての出会いは必然。
그리고 이 트위터 같은 거 보면은 요새 말이 수영복 짤도 많이 올라오더라.
浦和花子です。これからい ろいろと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
볼 때마다 저장하고 있긴 한데
はい、それはもういろいろ。
그 귀가 드러나 있는 게 너무 반전 매력이라 해야 되나? 평소에는 저렇게 수녀복으로 가리고 있잖아 귀를.
説明や解説が必要。試練が怖いとき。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ゲヘナ学園、試練が怖いとき。
목표는 1000장 안에 둘 다 뽑는 거. 1000장까지는 상관없어.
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の霧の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맞아, 그거.
最高のご報酬をお約束。
우리는 그러면은 내년 새해 이벤, 이제 일본 서버도 이제 4달 뒤면은, 4달 뒤가 아니지 5달 뒤면은 새해 이벤트 할 거 아니야.
ゲヘナ学園給食 部。空あやねです。た だいま より先生の支援を担 当します。
우리는 그러면은 이제 그 새해 이벤트를 또 8월 달에 하려나? 이제 어느 정도 따라잡았으니까 이제 루틴도 그래도 똑같이 따라갈 텐데, 그럼 우리는 매년 새해 이벤트를 8월 달에 하는 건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
正義実現委 員会。
다음 달에는 이제 대충 내 생일 가까워질 때쯤에 와카모 픽업 있을 테니까 그때도 같이 또 오지게 돌려야 되고.
怒 ってないか ら。ごきげんよあ、ゲヘナ学園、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怪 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 か？
그래가지고 이번 픽업까지 또 돌리고 다음 픽업은 또 쉴 거야.
えへへ。
미래시를 보고 왔다 나는.
試練が怖い時。別に協力するつもりはないんだ。
세리카한텐 미안하지만 가차 참아야지 그때는.
食べ物くれるの？どんなの？どんなやつ？
준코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아로나야, 나도 보라색 봉투 좀 줘. 아, 맞아. 보라색 봉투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서코에서
試練が怖い時。
내가 어덜트즈 쪽을 안 갔단 말이야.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근데 그쪽에 몰루벅스라 해가지고 컵을 팔고 있었더라고.
怪 我をされた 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説明や解説が 必要。
근데 내가 그 1차 통판을 놓쳤어.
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のキリノ です。
그래가지고 아, 진짜 너무 후회된다 막 이러면서 차라리 진짜 거길 가볼 걸 막 이러면서 후회를 했단 말이지.
皆さん、説明や解説 が必ミレニ アム学 園。
근데 이번에 2차 통판마저도 놓쳤어.
試練が 怖い時。
나는 멍청이다.
説明や解説が必要な。
浦和花子です。
나는 멍청이다.
これからいろいろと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はい、それはもういろい ろと。
와, 벌써 100번 뽑았어. 잠깐, 마우스 감도가 좀 오잉? 뭔가 아로나가 스킵된 느낌인데. 오! 아로나가 안 나오니까 갑자기 무지개가 떴어.
少女を美しくするのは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本の中の物語の給食部の風花です。
이게 아로나가 나 연맥이라고 했던 건가? 제발!
もともと私の主はミレニアムそのものだ。
구후후. 응, 응.
今日だ。
카린도 좋지.
ゲヘナ学園、ごきげんよう。あ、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黒見セリカよ。言っとくけど、私が一緒になる以上、真面目にやってよね。
나 맞아. 그 카린 성씨가 기억이 안 나 갑자기. 하코다테 카린이었나? 하코다테 카린 아닌데? 카쿠다테구나. 아니 갑자기 이게 너무 기억이 안 나가지고 궁금해진 거예요. 회사에서 일하는데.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私がすぐに駆けつ。
지금이라도 떠올렸으면 됐다.
本の中の物語。ご主人様と一緒に。
아스나는 완벽하게 기억하고 있단 말이야 지금.
試 練が怖い時。
이치노세 아스나잖아.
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お腹がすい。怒ってないから。
아스나는 이렇게 기억이 나는데 카린이 이름이 성이 기억이 안 나는 거야.
ごきげん よう。 あ、こっちの小さいからって舐めないで。
그래가지고 회사에서 일하다 갑자기 너무 궁금해가지고 미치겠는 거야.
最高のご 奉仕を 上。
그래서 오늘 돌아오자마자 바로 검색해봐야지 막 이랬지.
黒見セリカ よ。言っとくけど、私が一緒になる以上、真面目にやってよね。
무지개는 끝까지 안 주네 아로나가. 아, 오늘 드디어 내 인생 최초 쌍천장을 찍는 건가. 뭔가 불안한데 오늘 느낌이 그럴 것 같아.
ごきげんよう。あ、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小さいから って舐めない。
하스스톤에서 카드 뽑기 운이 너무 좋았거든 이번에.
ミレニアム学園。会えて嬉しい。ゲ ヘラ学 園中。
하스스톤에서 카드 뽑기 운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번에 그거 때문에 다른 쪽에서 가차를 말아먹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거든.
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の霧の。ごきげんよう。
근데 내가 최근에 페고에서 가차를 완전 말아먹었단 말이지.
美食 研究会のあかり です。これから一緒に美味しいものを食べに行きましょうか。
페고에서 가차를 완전 말아먹어가지고 그거 액땜 그걸로 액땜 쳐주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액땜 쳐주지 않을래? 나 내일
ミレニアム学園。
옆 동네 가가지고 카렌짱 가차도 돌려야 된단 말이야.
小さい から って舐めないで。試練が怖い時。
물론 그때는 이제 내가
私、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 ね。
천장 찍을 각오로 하진 않을 거야.
ゲ ヘラ学園、本の中の物語、本の中の物語。
나는 말단은 진짜 소과금으로 갈 거여가지고 소과금으로 갈 거라서 그렇게까지 빡세게 가진 않을 건데
正義 実 現委員会。
別に協力するつもりはないんだけど。
그래도
食
천장 찍는 건 역시 맘 아프단 말이지.
べ 物くれるの？どんなの？どんなやつ？
준코 왜 이렇게 귀여워 말하는 거. 가차 돌릴 때마다 그걸 느껴. 준코 왜 이렇게 말하는 거 귀엽냐 막 이러면서. 무츠키 쿠후후.
ご主人様と一緒に。
제발 쿠후후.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白洲あずさ。
아, 아즈사 좋지.
試練が怖い時。
근데 좋긴 한데 여기서까지 놔줄 이유는 없었을 텐데.
ごきげん よう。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
어째서. 맞아, 그 생각도 들었어.
怒って ないから誤解し ないでね、先生。
하루카하고 카요코는 도대체 왜 안 나왔어 이번에?
顔が怖いってよく言われるんだ。
이거 내가 보기에 내년에 카요코 베포케로 주지 않을까, 용화형이 큰 그림 그리는 거 아닐까 의심해본다. 딱 이제 오! 하루카 한정캐나 통상캐로 내고 쿠후후 그 다음에 이제 카요코 베포캐로 주는 거지. 큰 그림 미쳤어.
난 지금 거의 용화형 신봉자 될 것 같아.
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 ゲヘナ学園給説 明や解説が必要。
이번에 석호에서도 너무 빛이 나더라. 보지는 못했는데 그 소식 들으니까 갑자기 그 사진에서 빛이 나더라고.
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自警団任 務の延長ですね。ご主人様と一緒に。試 練が怖いとき。
누가 용화형 사진에다 섬광탄 터뜨리는 줄 알았어. 오! 아! 하! 결국에 네가 나와버렸구나.
レッドウィンター連邦学 園書記長のお出ましだ。
네가 왜 나와? 쿠후후 뽑아야 되는데.
光栄に思う。
시끄러워.
夢かと思った。
えへへ、お祭り運営委員会のしずこです。
와,
これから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先生。
현민이 때문에 안 나왔어.
ああ、はいはい、そうですよ。営業用のセリフです。
나 순간 새해 그림 그려져 있는 줄 알고 좋아했다가 붉은 겨울 뜬 거 보고 와,
ゲヘナ学 園給食。ごきげんよう。あ、本の中の物語 のゲヘナ学園給食部。
화났었어. <laughs> 아, 나와줄 거면 온도카라도 나와주든가. 왜 네가 나오는데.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本の中の物語の。
진짜 현민이 아니랄까봐 진짜
私が
浦和花子です。
혐오스럽다.
美食研究会の赤い。
怒ってないから誤解しないでね、先生。顔が怖いってよく言われるんだ。
카요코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예쁘게 잘 나왔던데. 아로나야, 우리 무승불로 하지 않을래? 오! 설마? 설마?
試練が怖い時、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
1천장하네? 아, 나 지금, 아, 행복해로 버려.
浦和花子です。
행복해로 버려.
奥空彩音です。説明や解説が必要。本の中の物語の勇者よ、光があなたと共にあらんことを。
아, 아리스도 좋지.
試練が怖い時、
아리스 석호 덕분에 좀 더 호감도 있어.
お会いできて 嬉しいです、先生。
석호에서 아리스 코스프레 하시는 분을 뵀는데 너무 멋있는 거야.
すべて の出会いは 必然。これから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先 生。
진짜 같은 남자가 봐도 반할 뻔했어. 너무 멋있어가지고. 일단은 남자가 키가 크면은 저렇게 멋있구나라는 걸 그때 깨달았다니까? 키 크고 건장하게 생기면은 멋있구나라는 걸 알았어.
그러니까 키만 크면 안 돼.
ミレ ニア ム学園。
키 큰 멸치나 아니면은 키 큰
説明や解説が必要。条件はクリアされました。
그러니까 젓가락이나 아니면은 고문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 ます。
ご主人様と一緒に
둘 다 내 친구들이 있단 말이지. 키 크고 좀 덩치 작은 애라든가 키 크고 덩치가 좀 우람한 애라든가 둘 다 있단 말이야, 내 주변에.
ゲヘナ学園。これからすっごく面白い物語が始ま るよ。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
근데 키 크고 그렇게 건장한 사람이 없었어, 내 주변에.
本の中の物語のよう。夢かと思った。今この瞬間。
그것 때문인가?
こんにちは、先生。
보면은 좋더라.
これからよろしくね。
크흑. 후후후. 심지어 마지막에 잘렸어. 아, 1천장 넘었어.
説明や解説が必要。
浦和花子です。
뭔가 오늘 느낌이 그렇게 좋지 않더라니.
自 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비도 오고.
試練が怖い時。
ご主人様と一緒に。
ミレニアム学園。説明や解説が必要。
ごきげんよう。あ、
黒見セリカよ。言っとくけど、私が一緒になる以上、真面目にやってよね。
안 되겠다. 쌍천장만 안 찍게 해줘. 쌍천장은 안 된다. 이번에 10번 안에 안 나오면은 충전하고 와야 되네.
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い一日を始め、
ミレニアム学園。
ご主人様と一緒に、ご主人様と一緒に
충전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아스나 3페어.
自警 団任務の延長ですね。
트리플 나왔어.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내 친구 치나미가 저번에 한 2주 전쯤일 거야?
ミレニアム学園。私、本の中の物語。
우리 집에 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우마무스메 가차를 돌리는데 안 나왔어.
別に協力するつもりはないんだけど。
이번에 일본 서버 우마무스메는 그거잖아.
食べ物くれるの？どんなの？どんなや
수영복 골드십이랑 수영복 맥킨이 나왔잖아. 그래서 수영복 골드십 뽑고 싶다고 가차를 돌리는데 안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딱 10장만 지르자 해서 걔가 질렀단 말이야. 근데 결제 태도 반영인지 두 번 연속으로 삼성 확정이 나와가지고 둘 다 뽑았어.
つ？
이게 결제 태도의 힘인가 느껴지더라.
正規実 現委員会。
그거 보고.
ごきげんよ
ご主人様と一緒に。
う。奥空あやねです。
그때 보고 깨달았어.
小さい からって舐めないで。
결제 태도란 건 존재한다.
説明や解説が必要。
나 이거 설마 안 나오는 거 결제 태도 때문인가 요새?
ご主人様と一緒に。
요새 블루아카이브에 과금을 잘 안 했다고?
試練が怖 い時。お会いできて嬉しいです、先生。
先生はどんなアイスが好きですか？
말로만 이렇게 칭찬하지 막 과금 안 했다고 그것 때문에 막 결제 태도 반영이 돼가지고 안 나오는 건가? 쿠후후. 아! 손 쓰게 해줘.
説明や解説が必要。えへへ、試練が怖いとき。じゃーん、ついに登場。
무츠키.
怪我をされた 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
설마 이번에 무츠키도 나왔겠다. 진짜 무츠키 각? 오! 크흐흐! 아!
<laughs> お待たせ、先生。
우후!
今年もたくさん私と遊んでくれるよね。
나왔다. 우리 새해가 8월달이었구나. 그렇군. 좋아, 좋아.
ミレニアム学園、音瀬。
아, 좋아.
説明や解説が必要な。
즐거워.
浦和花子です。これからいろいろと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
아, 즐거워. 230연 차 만에.
はい、それはもういろいろと。
아, 좋다, 좋아. 400연 차 아닌 게 어디야. 아루도 바로 받읍시다. 슝. 야, 진짜 비싸 보인다, 근데 옷.
今年も私に依頼したいと？まったくしょうがないわね、先生は。私の活躍、今年もすぐそばで見届けるといいわ。
<laughs> 아루도 그 가구 모션 보면 엄청 귀엽게 잘 나왔던데. 아, 좋아, 좋아. 230연차 만에. 그럼. 이야, 진짜 메모리얼 퀄리티는 날로 갈수록 높아지네. 미쿠 때도 느꼈던 건데 진짜 날로 갈수록 높아지는 것 같아.
<laughs> 歩くのが遅いわよ、先生。え？
지금 이 메모리얼 두 번째 보는 건데도 왜 이렇게 좋냐.
私が早い って？そんなことないわよ。
<laughs> 왜 나 웃는 거 왜 이렇게 해맑은지 모르겠어.
まあ、いつ何時も要件には遅れたりしないようにって、普段から心がけてはいるけどね。社長として。早起きは三文の得。
저 원본은 뭘까?
今 年の便利 屋は去年以上に機敏に積極的に活動していくわよ。
궁금하긴 하다.
이거 웃는 거 진짜 왜 이렇게 해맑냐? 귀엽게.
もちろん、先生も一緒によ。私たち便利屋の活動は、もう同業者である先生なしでやっていくなんてわけにはいかないんだから。
세상에.
そうして一緒に仕事をする時間が、これからもずっと、ずっと続いていくといいわね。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이거. 세상에 뭐야 뭐야.
あくまでも仕事、仕事としての話だから。
<laughs> 표정 떨리는 거 봐.
ダメ。今、自分が何を言ってるのか、自分でもよ くわからなく なってる。
저렇게 떨리는 것까지 진짜 세세하게 잘 해놔가지고 좋다. 저 표정 뭔가 너무 좋다.
<laughs> 残念。私の勝ちだよ、先生。くふふ、ここまでの健闘は認めてあげるけど、勝負の世界は厳しいものだから仕方ないよね。
12판 센세가 이겼지만 말이지.
くふ。さーて、何を書いちゃおっかな。
이 표정도 너무 좋아.
丸？×？それとも他のがいい？今なら先生の言うこと何でも聞いてあげるよ。あ、でも気が変わっちゃった。普通の記号だとちょっと寂しいし、お顔全体にくまなく塗ってあげるね。
<laughs>